본질적인 예배는 우리가 현장에 나와서 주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점점점 귀찮아지고 점점점 편한 것을 찾게 되고 또 점점점 그것이 익숙해지니까 계속 거기에 빠져 있는다면 우리의 모습을 한번, 내 영혼의 모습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 시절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었기에 모두가 자기 보기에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행동을 했습니다. 우리 시대 같아요. 그냥 사람들 다 원하는 대로, 그냥 보여지는 대로. 여기서는 이 말은 그냥 왕이 빨리 있어야 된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왕이 없으니까 왕 빨리 세워야 된다는 그 말이 아니에요. 진정한 왕의 통치를 이스라엘이 받아야 되는데, 진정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야 되는데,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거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거하지 않았기에 이스라엘은 완전히 무너졌고 타락했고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을 배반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왕은 누구십니까? 여러분들의 왕은, 여러분들의 진정한 왕은 누구세요? 여러분들을 정말로 사랑하시는 우리 예수님이 돼야 되겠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금요일 철야까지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진정한 왕 되신 예수님을 만나고 돌아가야지. 진정한, 진정한 예수님을 경험하고 돌아가야지. 그냥 몸만 왔다 가면 주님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내가 되지 않는다면 얼마나 주님이 힘들어하시는, 아파하시는 예배가 되실까요? 여러분들을 얼마나 주님이 사랑하시는데, 여러분들을 얼마나 주님이 아끼시고, 여러분들의 주님이 얼마나 얼마나 사랑하시는데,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그러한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그 품 안에서 우리 일어나서 찬양합니다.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마음을 다해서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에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